안녕하세요 진둥님들, 현진대로 현진입니다. 제가 오늘 먹을 음식은 김밥계의 엽떡 동대문 매운 김밥을 먹어볼 거고요. 위치는 흥인동 신당역 9번 출구 쪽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그럼 오늘도 들어가서 맛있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고고! 가게 앞에를 먼저 한번 보여드릴게요. 짜잔! 제가 오늘 김밥 먹을 동대문 매운 김밥집이고요. 따다단. 저 기다렸다가 사장님이랑 같이 들어갈게요. 맛있겠다. 사장님 같이 들어가도 될까요?
들어오세요, 들어오세요.
아, 네네, 감사합니다. 원래 가게가 6시 오픈인데 이제 사장님이 저 때문에 이제 5시에 오라고 말씀하셔가지고 이제 조금 일찍 오게 됐어요. 오픈 시간보다. 네, 감사하네요. 메뉴판을 먼저 한번 보여드릴게요. 잠시만요. 딱 봐도 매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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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매운으로 도배되어 있죠. 여기서 오늘 제가 먹을 거는 제일 왼쪽에 맨 위에 매운 김밥이랑 그 아래에 매운 불고기 김밥, 그 아래에 매운 참치김밥 이렇게 세 줄이랑 가운데 두 번째 매운 라면 매운맛으로 한번 먹어볼게요. 따다다. 아, 다행이다. 메모리 카드 고쳤어요. 고쳤어. 이것만 깔고. 사장님 이제 주문해도 될까요? 아, 네. 사장님 저 매운 김밥 하나랑요, 매운 참치김밥 하나, 매운 불고기 김밥 하나, 그다음에 라면 매운맛, 매운 라면 하나 부탁드릴게요. 네. 알아봤는데 별명이 이제 김밥계의 엽떡이라고 불리더라고요. 맛있겠다. 전에 면에 김밥 먹더니 오늘도 분식이고 막, 저 매운 걸 너무 좋아해서 어떻게 또 이제 촬영 허락을 해주셔가지고 이렇게 또 오게 됐어요. 제가 매운 거 되게 좋아하는데 또 매운 김밥 환장하거든요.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사장님 혹시 매운 라면은 맵기가 어느 정도인가요?
많이 매워요.
많이 매워요? 아, 그래요?
<laughs> 신라면에다가 매운 고춧가루도 들어가고 청양고추도 들어가고.
네. 네. 네.
그러니까.
아, 그래요? 아, 네. 네, 잘 먹겠습니다, 사장님. 감사합니다. 잠깐만요. 이거 먼저 메뉴 한번 보여드릴게요. 짜자잔. 제가 오늘 주문한 매운 김밥. 그 다음에 중간에 참치김밥. 내용물 튼실하죠. 그 다음에 마지막에 불고기김밥. 그 다음에 매운 라면. 겉보기에는 그렇게 안 매워 보이거든요. 근데 사장님 많이 맵다고 하시네요. 네, 오늘 주문한 또 매운 김밥, 매운 참치김밥, 매운 불고기 김밥, 그 다음에 매운 라면까지 나왔고요. 오늘도 맛있게 먹겠습니다. 아, 맛있겠다.
맛있다. 안에 밥이랑 청양고추랑 다른 재료들이랑 이제 섞어가지고 양념이 된 그런 밥이네요. 안에 보시면 단무지 하나만 들어있는데 양념 자체가 잘 돼 있어서 되게 맛있어요. 그리고 또 먹으면서 참기름 냄새 올라와가지고 더 고소하고 맛있다. 자, 라면도 한 입 먹어볼게요. 와, 아, 칼칼해요. 틈새보다는 조금 덜 맵고 신라면보다는 조금 더 매운 그 중간? 틈새라면과 신라면 그 중간 정도 되는 맵기인 것 같아요. 그다음에 여러분들 참치김밥, 와, 내용물 튼실한 거 봐요. 와, 속 진짜 알찼어요. 그다음에 불고기김밥. 묵직한 느낌 들어요. 와, 맛있죠. 그다음에 김밥이랑 싸서, 와, 인위적으로 매운 게 아니라 이제 은은하게 매운 그런 맛이에요.
이거는 서비스 원래 나가는 거 아니에요.
네?
너무 매울 때
아, 매울 때요?
같이 먹으면 뭐 뭐 이렇게 김밥에 찍어 먹어도 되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형님. 아, 원래 소스 없이 먹으려 했는데 사장님이 챙겨주셔가지고 이렇게 또 소스 같이 이렇게 주셨어요. 일반 마요네즈 소스 말고 좀 약간 타르타르 소스 느낌 나요. 참치김밥에 한번 찍어볼게요. 또 이런 거는 참치김밥에 좀 더 잘 어울리지 않을까 해가지고 소스도 찍어서 한번 먹어볼게요.
약간 양파 맛도 좀 나요. 소스 맛있다. 확실히 매운맛을 많이 중화시켜주는 역할인 것 같아요, 소스가. 개인적으로 참치김밥보다 그 일반 기본 매운 김밥에 이 소스가 좀 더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근데 결론은 둘 다 맛있다. 매운 김밥은 조금씩 서서히 매워져 오는데 참치김밥이랑 불고기 김밥은 확실히 재료들이 이렇게 알차게 들어있어가지고 이제 매운 것보단 매콤 정도라고 좀 이렇게 느낌이 들어요. 와, 맨날 이제 흰 쌀밥 베이스의 김밥 그런 거를 먹다가 이제 동대문 매운 김밥을 먹으니까 약간 좀 새로운 느낌 들어요. 아, 불고기도 찍어 먹을까? 네, 오늘 또 이렇게 주문한 매운 김밥, 매운 참치김밥, 매운 불고기김밥, 라면 이렇게 오늘도 맛있게 먹어봤고요. 오늘도 잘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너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먹방 끝! 감사합니다. <laughs> 어머니, 그 사장님 얼마죠?
나 결제는 저기 키오스크 좀 해주실래?
아, 그냥 저걸로 할까? 저 현금인데.
아, 현금으로? 예, 잠깐만요.
네네. 네네. 사장님, 그 아까 소스 서비스 주신 거 그것도 같이 쳐주세요.
잠시만. 어? 음.
저 마음이라도 너무 감사해가지고요.
왜?
아, 그냥.
왜? 그거는 시키지도 않은 건데.
<laughs> 아니요. 그 제가 마음으로도 너무 감사해가지고 그것도 같이 해서 결제해 주세요.
아, 그럴까요, 그럼?
네네네.
어,
그쵸. 먹은 거는 계산해야죠. 깔끔하게.
그게 그렇게 해야 되는 건가?
아, 그렇죠. <laughs>
<laughs> 6,000원.
16,000원이요? 아, 네, 여기 있습니다. 아, 사장님 너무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제 스타일이었어요, 김밥이.
<laughs>
원래 매운 거 좋아해가지고요.
그러면 너무 고맙지.
감사합니다.
이게 그릇이 일회용이어가지고 맨날 나갈 때 홀에 손님한테 나갈 때 되게 민망해 우리가.
네. 아, 그 그릇이 아니어서요?
근데 어쩔 수가 없는 게 이게 일회용이어가지고.
아, 근데 또 이 집만의 또 매력이니까요, 그게.
아니 근데 환경 생각해서 이제 안 써야 되는데 이게 싸놓지 않으면 너무 많이 손님이 웨이팅을 해야 돼가지고 지금 6시 오픈하려고 하면 이걸 이렇게 해놓지 않으면 안 돼가지고 줄을 너무 많이 서야 돼요.
네. 아, 그쵸, 그쵸. 와. 어머니, 저 이거 혹시 장면에 혹시 담아도 될까요?
나 안 나오게.
안 나오게.
<laughs>
알겠습니다. 어차피 모자이크 처리나 혹시나 그러면 돼가지고, 와.
에, 나만 안 나오면.
이렇게. 와. 아, 이렇게 해놓지 않으면은 이제 계속 웨이팅이 되게 오래 기다리시는 거죠?
오래 이게 종류가 김밥이 다 틀려가지고 이게 들어가는 게 같은 것 같아도 다 틀려가지고 이걸 안 해놓으면 웨이팅이 너무 길어요.
아, 그래요? 우와. 와, 대박이다.
어서 오세요. 어쩔 수가 없어. 그래서 일회용 그릇을 쓰는데
그럼 재료 이제 오픈 전에 여시는 시간도 되게 일찍 와서 준비하시겠네요?
12시부터 하지요.
아, 12시부터요? 6시 오픈이신데요?
12시부터 해야 이게 재료 준비가 다 돼요. 다 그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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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쓰는 거 그날 그날 하니까 고추 따서 씻어서 갈아서 뭐 볶고 일 많아.
아, 그래요? 네. 고생 많으십니다.
<laughs>
네. 아이고, 감사합니다. 네, 사장님 잘 먹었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네.
네.